여러분들 이번에 던파가 또 큰 패치를 합니다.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큰 어떤 그 위기에 있었잖아요. 많은 유저들이 아우 할 게 없고 너무 재미가 없고 이랬었는데요. 중천 업데이트를 하면서 싹 갈아엎기로 했었습니다. 근데 이 중천 업데이트 직전에 예 이제 한 삼 일 남았는데요. 굉장히 독특한 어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요. 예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, 이벤트인데요. 이게 지금만 가능한겨. 중천이 업데이트 되고 못하는데 이거 <laughs> 개웃기다 그래가지고 입장 어떻길래 그래 이게? 뭐야, 방어 시작. 저 오랫동안 왔는데 뭐야?
아니.
뭐야, 쳐들어가는데 막? 어, 체력 달아, 체력 달아, 체력 달아. 뭐야 이게? 어 뭐야 뭐 아니 아이템들이 막 뛰어와요. 뭐야 이거? 아니 야, <laughs> 정신이 아닌데. 그럼 이거 다 내 아이템이야? 아니 뭐야 이게, 뭐하는 짓이야 이게? 와 미쳤네 진짜. 이게 뭐, 이게 뭐? 오, 야야야, 저거 큰 거다, 큰 거. 일로와. 뭐야, 막 무빙을 치는데? 피통도 높아. 피통이 안 나와 진짜 킹 받는 게. 와 이게 무슨 이벤트야? 뭐야 이게 아이템 막, 아니 저거 뭐야, 아이템이 왜 걸어가? 내 장비 일로와. 좋은 거는 피통도 큰가 봐. <laughs> 아직 살아있어, 아직 살아있어, 아직 살아있어. 됐다 됐다. 라운드 십. 아직 안 끝났어요. 뭐야 왜 꼈어? 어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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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헐랭비. 진짜 살다 살다 이런 이벤트는 처음 보네 내가 진짜. 수많은 게임을 했지만 어, 멘탈 나간 거 아닙니까 이거 지금? 아 근데 유머러스하게 풀긴 했다. 뭐야 갑, 아 버프 받은 거야 이거는? Wow shit. Clear. 방어 종료네요. 아, 지키긴 했다. 중천 방어전 주화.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다고? 여기서 이제 이걸 이용해서 템을 사는 거야? 뭐 이것저것 막 주네. 어쨌든 중천전에 좀 웃기려고 만든 것 같습니다. 예, 기존에 하는 유저분들이 접지 않고 예, 이것저것 또 이제 혜택 받으라고. 진짜 얼탱이가 없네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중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오늘 좀 캠을 켜봤고요.
아니.
자, 들어가시면요, 지금 던파에 들어가면 바로 일 초 만에, 반응속도 좋으면 영 점 영일 초 만에도 가능합니다. 레벨 백십까지, 구만 렙까지 단박에 만들어주는 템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. 야, 이걸 줘버리네 이제. 근데 잠깐만, 명성이 떨어져 있다? 아니 제가 저번에 영상 찍었을 때 마지막에 명성이 오만 몇 아니었어요? 왜 이만 삼천 돼 있음? 얘네도 그렇네? 만 이천 이러네? 엄청 떨어져 있네? 일단은 제 다른 부캐로 먹어보겠습니다. 바로 레벨이 뭐야? 아니 장비도 줘? 아 레벨만 백십이 아니네? 십이 강 팔 재련 유일무이한 무기 선택 상자? 백십오 레벨 장비 풀세트 상자? 뭐고? 오, 이거 가보겠습니다. 슛! 뭐야? 아, 나 테스트하는 거야 이거? 너 캐릭터 방금 만들었으니까 짜발이니까 이것저것 하라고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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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일무이 야오 하면은 와, 미 뛰었네. 뭐야, 명성 순식간에 만 오천? 개판이네. 이야, 이거 뭐, 뭐야 이건 또 뭐 이렇게 많이 줬어. 아, 우선 몸을 풀어볼까요? 추천 스킬 세팅 받아주고요. 아, 이러고 이제 튜토리얼 하는 거네 또. 박할 친구들은 맨날 나랑 싸워. 아이디 개멋있죠? 존윅이죠? 옛날부터 던파가 마음에 들었던 게 아이디에 특수문자를 넣을 수 있었어. 근데 이것 때문에 그 사칭도 많았고. 야, 이거 내가 모르는, 와, 뭐야? 야, 이거 내가 아는, 내가 아는 레인저가 아닌데? 야, 레인저 감성 미쳤네. 칭호 껴주고. 야, 만 칠천. 순식간에 명성 만 칠천입니다. 야, 예전에 열심히 키웠던 건 다 초기화네 그러면? 오, 뭐야, 다 껴줘. 심지어 탈리스만까지. 이야, 이거 뭐 거의 뭐 사실상 재활 트레이닝을 해버리네요. 네. 던파가 참 이런 건 잘 만들어. 뭐 튜토리얼이라든지 이런 거, 연어분들도 많고, 예, 접었다가 돌아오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실상은 유입보다는 다 연어잖아. 흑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야, 씨. 야, 이건 그래도 그대로네. 개빨리 끝내잖아요. 요즘에 스킬도 보면 엄청 빠르잖아. 압축이 돼 있단 말이야. 그 뭐 딜 압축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 중요한 시대다 보니까 어우, 스커드 제노사이드는 여전히 좀 간지는 남아있네요. 부스트업 모험 지원 상자. 그냥 다 가르쳐주네 게임에서. 와우. 야, 이걸 싹 다 해줘? 전 부위를? 이야, 이거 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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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명성 거의 이만 다 됐습니다. 퀵 스탠딩도 가르치네. <laughs> 아, 가르쳐주는 거야? 아예 시간 멈추고. 야, 별걸 다 가르쳐주네. 아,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 그러니까 백십이 되고 만렙이 되는 게 하루 만에 되긴 됐잖아요. 그때도 이벤트로. 근데 피로도가 다 떨어졌단 말이야. 근데 이건 피로도는 다 안 떨어지네. 이거 다 하고 바로 전투에 끼일 수 있네. 이건 뭐야? 우와, 뭐야 이거? 예? 야, 이거 엄청 오르는데 이러면 스탯? 우와, 이만 팔천. 자, 융합석. 자, 마지막 던전인가 봅니다. 이건 뭐야 이거? 뭐 보스야? 자, 다 잡았고요. 마지막도 뭐 줬거든요. 아, 그냥 이제 게임 하라고. 이야, 이제 알려주네. 해야 할 일을 아예 줘버리네. 백십오 레벨을 달성해라. 액트가 바로 열리네요 님들. 뭐야, 지난 이야기. 전년에 단... 예, 그렇다고 합니다. 야, 들어오니까 또 뭐 엄청 많이 들어와 있네. 빨간불 보세요.
아, 잠깐만, 뭐야. 아, 클레압이 없는데? 이번에 레어 아바타를 주더라고요. 이거 이거를 줄걸. 아쉽네. 어쨌든 이번 중천의 핵심 뭡니까? 장비 레벨 이딴 거 안 해요. 우리 득템의 재미 살리겠습니다. 이거 아니에요? 한번 키워보자고. 야, 근데 난 이건 좋다. 여러분, 체력바 변경점 보이십니까? 이거 언제부턴진 몰라도 이건 아주 굉장히 마음에 들어. 아까 보스 잡을 때도 느꼈거든요. 체력바가 이제 뭐 막 이천 줄, 삼천 줄 이렇게 아니야. 그러니까 그렇게 표기는 뜨는데 볼 땐 달라. 야, 이거 레압 이거 줄까 근데 이거? 아, 이거 너무 느린데? 아, 이거 파네. 이거지. 이게 맞지. 또 이 타이밍이구나. 아따, 값싸네. 그렇지. 이게 맞지. 아, 야, 야, 이제 좀 숨통 트인다. 아, 좋다. 자, 만렙이 얼마 안 남았죠? 실제 플레이 타임은 한 시간 좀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와, 레벨 했다. 구 만렙을 일 초 만에 하고, 그리고 현 만렙 한 시간 만에 달성을 했습니다. 바로 가볼까요? 오, 상위 던전 열렸어. 피로도 많이 필요하네. 옛날에는 제 기억상 만렙 몇 대지? 구십인가 백이었나? 그때 막 그 골드 줬잖아요. 이젠 그냥 이걸 주네요. 물약이랑 종말의 계시랑 장비들 줍니다. 베개 하나 나온다는 리볼버. 아니, 옛날에는 이름도 멋있었잖아. 어? 와일드 펑크에 뭐 이렇게 등등등 있었는데 사자성어도 있고 노페인 노게인도 있었고, 베개 하나 나온다는 리볼버는 뭐냐 이게. 뭐 요런 던전을 가라고 합니다. 가면은 종말의 계시를 주네. 종말의 계시로 뭐 하나보다. 아, 종말의 계시로 지옥 던전 가는 거네. 야, 지옥 던전이 부활을 했네. 가볼까 한번? 가봅시다. 오, 이게 이제 피로도 육십이 들고 심연에 잠긴 종말의 계시가 백이십 개 필요하고, 또 여기서 이걸 캐는 거네. 종말의 숭배자에서 심연에 잠긴 종말의 계시를 얻어가지고 백이십 개 쌓이면 여길 가는 거야. 여기는 무려 천삼백 퍼센트의 효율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고, 여기는 그냥 백 퍼센트 효율. 어, 가봅시다. 좋은 거 나오나? 네, 이렇게 나오네. 종말의 계시 있고. 아, 옛날 지옥 던전 마냥 이렇게 다 뭐가 있네요. 부수면은 열리겠죠? 뭐야? 아, 몬스터가 아니야? 아, 이렇게 하나 떨어지네. 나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? 끝난 건가? 아, 옆으로 오면 또 들어가는 거야. 아, 무한으로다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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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건 뭐 이전에도 있던 방식이긴 한데, 오, 이런 식으로. 따로 누굴 상대하진 않네? 야, 이렇게 해서 백이십 개를 모으라고? 아이씨. 어, 어, 뭐 떨어졌네? 자, 이게 지금 떨어진 장비거든요? 오, 유니크인데. 일단 명성 오르고 공격력 증가 많이 되고 거의 뭐 천 퍼센트 정도. 마법 부여 안 돼 있긴 한데 그래도 센 것 같죠? 이건 이제 피로도가 없어서 그런 건데 더 해보자. 자, 세라샵에서 피로도, 음, 넥슨 캐시 개많아. 음, 큐브 보상 개달아. 어쨌든 받아주고요. 야, 이거 네 개인데 지금 백이십 개를 모아야 된다는 거지? 그러니까. 이야, 백이십 개? 이야, 씨야, 레전드네 그냥. 아니, 근데 이거 몬스터도 없는 건 좀 슬프네. 그냥 이거 알까기 아니야. 그냥 알까기야, 알까기.
오, 뭐 하나 떴다. 자, 오, 리볼버 떴네요. 이야, 이거, 예, 아까 보상으로 받은 거네요. <laughs> 이게 맞나, 이게. 아, 이게, 이게 너무 기대했나, 이거? 대박 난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좀 달라, 좀 달라. 어, 맷집이 좋은데, 와, 뭐야, 못 떴어! 아, 하필 또 벨트네. 아씨. 근데 잠깐만, 이거 내가 특이점을 발견했는데? 님들 옛날에는 장비에 중갑이니 뭐니 있었잖아. 원래 이거 언제부터 없었던 거야? 어, 없네? 가죽이니 뭐니 그런 거 없네요. 하나 더 먹을 수 있지 않나 지금? 영혼까지 쭉쭉 빨아먹어. 막상 또 까보니까 또 재밌네. 야, 뭐가 나올까? 좀 맷집이 세면 좋은 게 나오는 거네. 아, 꽝이고요. 퇴근하고 와가지고, 학교 끝나고 와가지고 이걸 돌고 또 돌아. 어? 또 돌아 이게. 어? 아, 여기까지 꽝. 아, 아 근데 심연에 잠긴 이거 진짜 안 뜨네. 요거 먹기 힘드네. 하루에 한 스무 개, 삼십, 서른 개 쌓이겠네 이거 보니까. 자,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, 중천 업데이트된 던파 한번 해봤습니다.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한 시간 키운 캐릭터가 이제는 이 친구들을 다 앞질러 버렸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기에는 최고의 타이밍이긴 한데 이 꿈결 속 여기 가는 게 더 나았겠다. 여기가 효율이 칠, 일곱 배네. 여기가 더 나았을 거야. 근데 저는 그냥 이제 뭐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거 들어왔는데 지옥 던전 돌아왔고 그리고 상급 던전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뭐 해보시면 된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지 마시고요. 오늘은 여기서 예, 가보겠습니다.